네, 이번에 배우실 내용은 배드민턴의 기본적인 서비스 동작입니다. 네, 배드민턴에서 숏서브는 라켓을 백핸드 그립으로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을 앞으로 빼고 왼손잡이는 왼발을 앞으로 빼신 다음에 라켓 면을 셔틀보다 더 앞으로 뺀 다음에 배꼽으로 당겼다가 앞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숏서브입니다. 네, 롱서브입니다. 네, 배드민턴에서도 서브에 다섯 가지 반칙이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풋 폴트. 우리가 기본적에서 서비스 동작에서 이제 왼발을 우리가 끌고 오면서 서비스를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. 네, 두 번째 line cross fault. 서비스 동작을 이룰 때 오른발이 라인을 밟거나 서비스를 넣을 때 왼발이 라인을 밟은 동작입니다. 세 번째 base over. 기본적인 동작에서 셔틀을 쳐서 스핀을 먹이는 동작입니다. 네 번째 waist over. 일 미터 십오 미터보다 좀 더 더 높은 위치에서 서비스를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. 더블 모션. 정상적인 서브에서 한번 멈췄다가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.